내가 겪은 터무니없는 조직스토킹, 피해자의 증언과 진실이 드러나다. 헤드라인 일 가해자들의 속삭임 이젠 과거 속으로. 내가 어디서든 들리는 그들의 목소리. 마치 사랑의 속삭임 같았지. 실은 누군가 내 일상에 끼어들어 대화에 끼어넣는 이상한 행동이었다. 그게 사랑이라면 나는 이별을 선언했어. 헤드라인 이 일상 속 대화에 끼어드는 그들의 용기 정체가 궁금해. 누가 내 옆에서 말하고 있을까? 일상적인 대화로 남몰래 괴롭히는 모습은 얼마나 괘씸한지. 한때는 궁금했지만 이제는 그냥 그들의 찌질한 마인드가 어찌나 웃긴지. 마치 연애 상대를 기다리며 하루하루를 카운트하는 듯. 헤드라인 삼 멀리서 외치는 목소리 정말 우스꽝스러워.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가며 목소리를 적당히 높였을 때 오래전의 사랑의 편지처럼 다가왔어. 그렇게 열심히 도망치는 모습은 부끄러운 모습 그 자체지. 바람에 나는 연애의 속삭임이라도 들리겠지? 헤드라인 사 공사장 소음 속 은밀한 대화 애처롭기까지. 밑에서 공사 소음이 올라오는 그 순간 누군가 내 귓가에 대고 시속삭일 때 마치 비밀스러운 연애를 하는 기분이랄까? 하지만 그들의 번거로운 은폐가 백일하에 드러나는 순간 그건 변태짓에 지나지 않아. 헤드라인 오 사생활을 침해하는 택배기사의 패션 트렌드가 아닌 비극. 택배를 배달하는 길에서 수고하세요라는 말과 함께 불필요한 소리로 나를 괴롭히는 일이 빈번했지. 마치 우리 관계는 특별해라고 주장하는 연인처럼. 하지만 그들은 실체가 없는 콩깍지 속에서 뭉게뭉게해. 헤드라인 육 비겁한 차 안의 속삭임 진정한 질투의 화신. 차 안에서 대화하는 그들의 모습은 마치 보이지 않는 인형이 되어 무언가 끌어내리려는 모습이었다. 나는 영혼을 지닌 사람이지 헛된 풍선 같은 그들의 존재와는 다르니. 헤드라인 칠 조직 스토킹에 기괴한 구조 집착의 아이러니. 이 조직 스토킹 시스템 속에서 가해자들은 나 없이 존재할 수 없는 구조를 만들어갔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